SSG 랜더스가 이천이십일 년 개막전 유통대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창단 승리를 거뒀다. SSG는 사일 인천 SSG 랜더스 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신한은행 솔 케이비오 리그 롯데 자이언츠와 개막전에서 오 대 삼 승리를 거뒀다. 선발 등판한 새로운 외국인 투수 아티 르위키가 육 이닝 이 실점 호투로 창단 첫 승리 투수 주인공이 됐고 이적생 최주환이 안타와 홈런으로 좋은 타격감을 보이면서 결승타를 기록했다. 선발 르위키는 최고 시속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직구의 슬라이더, 커브를 섞어 던지면서 롯데 타선을 막았다. 일 회 초 선두타자 안치홍을 일 루수 파울플라이로 처리하고 손아섭은 포수 파울플라이로 잡았다. 이어 전준우를 우익수 뜬공으로 막으면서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다. 타선에서는 이 회 말 최정이 솔로 홈런을 날려 팀의 선제점을 안겼다. 삼 회까지 무실점 투구를 하던 르위키는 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사 회에는 첫 타자 손아섭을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한 뒤 전준우에게 좌중간 일 루타를 내줬고 이대호에게 동점 적시타를 허용했다. 하지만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막았다. SSG는 사 회 말 이 점을 뽑으면서 다시 삼 대 일로 리드했다. 최정이 내야 안타를 쳤고 최주환이 이 점 홈런을 터뜨렸다. 최정과 최주환이 롯데 에이스 텐 스트레일리를 상대로 장타력을 뽐냈다. 삼 대 일로 앞선 오 회 초 르위키는 선두 타자로 나선 김준태에게 오른쪽 담장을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얻어맞았다. 하지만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고 육 회까지 추가 실점 없이 던졌다. 팀이 삼 대 이로 앞선 칠 회부터는 김태훈에게 마운드를 넘겼다. 김태훈이 칠 회를 무실점으로 막았고 팔 회에는 이태양이 등판해 팀의 일 점 차 리드를 지켰다. 그리고 팔 회 말 최정과 최주환의 백투백 홈런이 터졌고 구 회 초에는 김상수가 마무리 투수로 나서 솔로 홈런 한 방을 허용했지만 추가 실점 없이 팀의 역사적인 첫 승을 지켰다. 최정이 솔로 홈런 두 방 포함 삼 안타 이 타점, 최주환이 투런과 솔로 홈런 포함 삼 안타 삼 타점 활약을 펼쳤다. 최정과 최주환의 백투백 홈런 기록은 시즌 일 호, 팀 일 호, 케이비오 리그 통산 천사십팔 번째 기록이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S.